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뭐 이제 지수는 양시장 모두 이제 좀 상승을 했어요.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코스닥에 비해서 많이 좀 상승을 못 했는데, 뭐 오늘 이제 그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당 때문에 들어왔던 물량들, 특히 이제 삼성전자 쪽에서의 어떤 배당 때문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다시 싹 빠져나갔습니다. 밀물, 썰물처럼. 그래서 이제 그 영향으로 이제 그 종목들이 시총 상위 종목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오름폭이, 지수의 오름폭이 크지가 못했어요. 그리고 장중에 이제 하락으로 이제 전환했던 쪽도 많고요. 삼성전자부터가 이제 한 1,000원 안팎까지 떨어져 가지고 그 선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이제 11.91포인트 밖에 상승을 못했네요. 네, 그래서 11.91포인트 상승해서 2820, 네, 5.51로 마감했고요. 자, 코스닥은 957.41로 마감했는데 무려 30.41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네, 30.41이면 이제 거의 뭐 그 하락하기 직전 고점, 전고점 뚫었나요, 오늘? 어쨌거나 3.28%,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3.28%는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상승한. 뭐, 이 그래프로 보시면 알겠습니다. 쭉 이제 엄청 우상향, 한 45도 되는 산을 이제 쉬지 않고 우상향했죠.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거죠, 그죠? 반면에 이제 코스피는 들쑥날쑥 이렇게 하락 쪽으로 엄청나게 많이 흐름이 이어져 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개인이 이제 2조 1,000억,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2조 1,000억, 2조 거의 2천억까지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이 3,100억 정도 매도하고 기관이 1조 9천억, 거의 2조 가까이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닥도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닥 외국인들이 지금 한 4거래 5거래일째 연속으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데, 1116억 원을 매수를 했고요. 개인이 2,800억 정도 매수했습니다. 기관이 3,200 정도 매도를 했고요. 뭐 코스닥의 흐름은 여기서 보면 알 겁니다. 상승 종목이 1118개로 이제 하락 종목을 아주 압도해버리죠. 그죠? 오늘 또 여전히 미국 그 선물 시장은 플러스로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그 코로나란다. <laughs> 코자가 하도 많이 들어가니까 이 코스닥 데이라고 할 만큼, 네, 코스닥이 아주 30포인트가 급등했죠. 뭐 이거는 이제 스토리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실 거예요. 양도세, 그걸 피하기 위해서, 양도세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개미들이 엄청나게 팔았죠. 네, 그 판 것을 이제 그 오늘 다시 다 이제 매수하는데 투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좀 줄줄줄 하락했던 한 일주일 한 4일? 네, 그 정도의 상황에서 이제 많이 하락했던 중소형 종목들하고 이제 개미들이 선호하는 코스닥 종목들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 종목들이 대부분 그 하락하기 이전 가격대를 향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뭐 개미들 입장에서는 양도세를 무는 것보다 이거를 팔았다가 다시 사는 게 더 이득이라는 그런 이제 결론에 도달했으니까 그러겠죠. 그죠? 뭐 수수료 같은 거 다 세금 뭐 제하더라도 양도세를 무는 것보다 낫다. 이제 이런 이제 큰 손들이 움직임이 있었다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어저께 이제 그 29일이 배당락 그 일이고 이제 뭐 양도세 그 관련돼서 이제 어제까지 다 팔아야 됐다는 그런 이제 개미들이 이제 오늘 대거 매수에 나섰고, 반면에 또 이제 그 배당락 때문에 이제 배당 때문에 이제 매수를 했던 기관들이 오늘 대량 매도에 나서면서 특히 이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이 이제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쪽에 많이 몰려 있죠. 그래서 이제 코스피 쪽에서 이제 기관들의 매물이 엄청 나왔는데 그걸 또 이제 개미들이 싹 다 받았습니다. 뭐 외국인들은 그렇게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어요. 어제 이제 미국 그 장에서 트럼프가 경기 부양책에 서명을 했죠. 서명을 하고 미국 3대 지수가 모두 이제 점프를 했어요. 플러스로 끝났습니다. 그 영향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갭상승 출발했는데, 어제가 우리나라에 이제 배당 그 마지막 배당락 하는 날이라서 이제 그 오늘 그 외국인들이 어떤 그런 영향 때문에 좀 그 크게 움직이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코스닥에서는 이제 매수를 했는데 코스피에서는 이제 그렇지 않은 상황이 이제 벌어졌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오늘의 뭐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뭐 특별히 뭐 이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제 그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바이오 쪽이 이제 그 연초가 되면은 한 5월 정도까지 바이오주들이 좀 각광을 받는 여러 가지 이제 이벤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선제적으로 반영하기 위해서 이제 바이오, 그러니까 제약 바이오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지만 제약주보다는, 물론 제약주도 그런 연구개발 쪽에 이제 집중하는 그 제약사들은 해당이 되겠죠. 그런 것보다도 이제 그 바이오 벤처 업체 쪽에서 많이 좀 주가 상승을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늘 특히 이제 또 코로나 치료제 관련 종목들도 좀 상승을 좀 많이 한 것 같고요. 네, 그런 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clears throat> 그런 흐름을 캐치해서 상대적으로 좀 그런 그 바이오 벤처나 이런 쪽으로 하여간 뭐 제약 바이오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그 좀 관심을 가져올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제 뭐 내년에 또 초부터 이제 뭐 반도체 관련주 뭐 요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그 최근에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 화두가 되고 있는 이제 탄소 배출권, 그린 뭐 뉴딜 뭐 이런 쪽 환경과 관련된 이런 쪽 업종들, 이런 업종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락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배당을 많이 주는 이제 금융주 뭐 업종으로 해가지고 좀 오늘 그 하락을 좀 한 것 같고요. 네. 대체로 오늘 흐름은 좀 그런 흐름을 보였어요. 이게 이제 유동성의 힘을 여러분들이 이제 절실히 느꼈을 겁니다. 이제 유동성으로 이제 장이 받쳐지는 장의 특징이 뭐냐면은, 뭐 쉽게 얘기해 가지고 이제 돈으로 이제 그 주가를 위로 올리다 보니까 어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재료도 없고 근데 이게 왜 오르지? 그 해당 업체조차도 왜 오르는지 모를 정도로 이제 그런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종목들이 막 나오고 있죠. 이게 이 종목이 상승을 했어. 근데 이게 왜 상승했는지 아무리 찾아도 이유가 없어. 근데 상승은 해. 뭐 이런 이제 종목들이 나오는 거죠. 뭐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알고 보면은 진짜 심지어는 뭐 어처구니 없는 이유를 들이대 가지고 이제 그 주가가 상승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뭐냐면 유동성 장세는 수급을 이끈다, 뭐 이제 수급을 발생시킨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죠. 수급은 모든 재료에 우선한다. 뭐 다른 재료 필요 없습니다. 일단 수급이 돼가지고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그냥 묻지마 상승 뭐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하는 종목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게 바로 이제 유동성의 힘, 우리가 이제 유동성의 힘을 어느 정도 이제 실감을 할 수가 있죠. 지금이 그렇죠. 지금 이제 특히 기관이나 뭐 외국인들도 이제 그 저금리로 인해서 그리고 이제 유동성을 많이 좀 확보를 하고는 있긴 하지만, 이제 무엇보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개미들이 이제 유동성이 굉장히 좀 많이 크게 발생하고 있죠. 뭐 제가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렸듯이 돈이 갈 데가 없어요. 돈이. 예. 물론 뭐 돈이 없는 분들은 없겠지만 있는 분들은 돈을 어떻게 굴릴 데가 없어요. 돈을 굴리던 분들은 결국은 주식밖에 지금 현재로서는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초보 개미 투자자분들, 네, 초보 개미 투자자분들이 이제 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NH투자증권에서 이제 수익률을 이렇게 금년에 새로 이제 투자를 시작한 투자 초보 수익률을 이제 통계를 내보니까 가장 낮은 수익률을 보이는 게 20대 남자들이라고 해요. 4%인가 5% 정도밖에 안 됩니다. 수익률이 금년에. 그거는 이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이제 뭐 이제 그 대박을 소위 이제 뭐 대박을 노리는 그런 이제 심리 때문에 그런 것이죠. 뭐 20대 분들이 가장 많이 외치는 게 뭐 경제적인 자유. 네. 실질적으로 통계가 나와 보니까 그런 분들의 이제 수익률이 이제 20대, 30대 뭐 이런 남성들의 수익률이 뭐 4%, 5% 이 정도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냐면 이제 그 투자가 잘못된 것이고 투자 방식이. 네. 그러면 투자 방식을 바꿔야 되겠죠. 네, 그런 게 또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투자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이제 주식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기가 극히 드물다는 얘기죠. 물론 뭐 우연찮게 혹은 뭐 나름대로 뭐 특화된 기가 막힌 자신만의 맞춤형 노하우를 가지고 뛰어드는 발견한 그런 젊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도 돈을 나름대로 또 많이 수익을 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가 않다는 게 이제 이렇게 통계로 이제 결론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이런저런 주식시장에서 이야기를 많이 이제 최대한 체득을 듣고 보고 이제 체득을 하되 그것을 잘 믹싱해서 나만의 뭔가 노하우를 짜내는 거, 그게 바로 이제 주식 투자에서 성공을 하는 어떤 방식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그런 것을 체득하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하는 그런 게 더 중요하지, 뭐 예를 들어서 짧은 기간에 뭐 큰 돈을 벌고, 뭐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고, 뭐 이런 분들의 어떤 뭐 성공담 뭐 이런 것만 들어서는 절대로 좀 그렇게 큰 부자가 주식으로 인해서 그 큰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름대로 이제 본인들의 뭔가 이렇게 그 본인들이 주식에 이제 임하면서 깨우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그 믹서기에 넣어가지고 싹 이제 믹서기를 돌려서 이제 전혀 이제 기존에 없었던 자신만의 어떤 노하우, 방법 이런 것을 통해서 좀 투자의 어떤 그 방법론에서 이제 좀 적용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가급적이면 이제 종목 따로 이제 그 시황 따로 이렇게 이제 종목 분석 따로 시황 따로 이제 이렇게 하도록 하려고 애를 쓰는데 이게 좀 쉽지가 않네요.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네. 하여간 오늘 장은 그런 식으로 끝났고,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뭐 개미들이 그동안에 팔았던 그 매도 그것을 다시 이제 원상복귀 시키는 그게 이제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는데, 뭐 제가 봤을 때 이제 길어야 2, 3일 정도라고 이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좀 그냥 뭐 좌지우지란다. 뭐 동분서주 하지 말고 그냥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만히 있는 게, 그리고 이제 그 가만히 있고 내년에 그 이제 더 나은 화랑장을 거기서 이제 아주 맛있는 과실을 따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좋을 것이라고 제가 이제 의견을 전해드립니다. 네. 오늘 마감 시황 부분에서는 이제 오늘 여기서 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